안녕하세요. 오늘은 운동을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을 위해 단백질은 얼마나 먹어야 하고 왜 단백질 쉐이크가 필요한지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흔히 알려진 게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는 체중 일 킬로그램당 단백질 이 그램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체중 팔십 킬로그램인 분들이라면 하루에 백육십 그램의 단백질을 먹어야 해요. 백육십 그램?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죠? 그런데 닭가슴살 백 그램에 들어있는 단백질 양이 이십이 그램 정도 돼요. 순수하게 계산하면 하루에 닭가슴살 일곱 덩이 이상을 먹어야 해요. 한 팩에 대략 이천 원으로 계산하면 하루에 만 사천 원입니다. 여러분, 우리 바디빌더 하는 거 아니잖아요. 물론 과장된 계산이긴 하지만 현실적으로 닭가슴살 한 팩 먹는 것도 힘든 게 보통입니다. 냉동실에 닭가슴살 없는 게 더 평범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왜일까요? 아주 작게라도 마음속에선 이런 생각이 있기 때문이에요. 나도 몸을 더 좋게 만들고 싶다. 건강해지고 싶다. 이건 단순한 목표가 아니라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한 정체성의 문제입니다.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라는 책에서는 이런 말이 나와요. 결과를 바꾸는 것보다, 과정을 바꾸는 것보다 정체성을 바꾸는 게 먼저라고요. 몸을 바꾸려면 헬스장에 가야지가 아니라 난 내 몸에 관심 있는 사람이야. 내 건강이 더 좋아지길 바라는 사람이야. 라는 생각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단백질 쉐이크를 추천합니다. 닭가슴살 먹어라, 뭐 보충제 먹지 마라 이런 얘기가 흔히 들려오는데 왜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충제를 추천하냐면 내 건강을 챙기는 습관 하나하나가 내 정체성에 조금씩 변화를 줍니다. 나는 내 건강에 투자하는 사람이야. 닭가슴살 한 덩이도 부담스러운 분들이 그래도 어떻게든 해볼 수 있는 현실적인 선택. 물에 타서 한 잔 마시는 것, 맛도 다양하고 가격도 괜찮고 간편하기까지 하죠. 그리고 이 한 잔이 나는 이제 내 몸을 책임지려는 사람이야 라는 정체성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 초보자가 가장 어려워하는 건 꾸준함입니다. 그 꾸준함을 만드는 건 의지가 아니라 정체성입니다. 정체성을 쌓기 위한 그 가장 작은 행동이 바로 하루 한 잔 단백질 쉐이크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단백질 쉐이크 한 잔으로 정체성에 투자해보세요. 감사합니다.